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. 예, 오늘은 내년을 위해서 목청을 한번 받아보려고, 예, 목청 여건으로 좀 좋은 것 같아서, 예, 이게 돌로 좀 싸가지고 흙을 발라가지고, 예, 여기 이쪽이 입구인데, 어, 혹시라도 어, 장수말벌이나 등검은말벌 같은 게, 뭐 등검은말벌 같은 경우는 벌집을 많이 짓는데 장수말벌은 땅에도 많이 하고 그래가지고 혹시라도 장수말벌이 자리 잡을까봐 말벌 방지망을 앞에 하고 돌로 싸가지고 흙으로 발랐어요. 네, 흙은 가져온 게 아니고, 예, 요 밑에가 민가인데, 예, 여기 산소도 있고 요 앞에 어, 또랑이 있고 이쪽 밑으로는 개울이 있는데요. 하천이, 하천에는 물소리가 많이 나고, 예, 비가 많이 와서 이 또랑에 물이 조금 흐르는데 그 또랑 옆에 가서 흙을 파가지고 벌초를 했더라고요. 그리고 벌초끼 갖다 섞어가지고 급조, 예, 그래가지고 흙하고 벌초깃하고 섞어가지고, 예, 발라놨어요. 일단 내년에 봐가지고 내년 사월달 봄 삼월이나 사월 돼가지고 한번 와가지고, 예, 일단 임시로 했으니까 보수를 하든가 하려고요. 예, 여기가 자리가 괜찮은 것 같아요. 어, 여기가 뻥 뚫리고 가지, 나무 가지만 몇 개 쳐주면 자리는 좋은 것 같아요. 제가 보기엔 좋은데 벌들이 살기에는 또 좋을지 나쁠지는 모르는데 일단은 해보고 내년에 들면 좋고 안 들면 어쩔 수 없는 거. 이게, 이게 넓더라고요. 안에가 밑에가 이렇게 보시면 뭐 혹처럼 이렇게 생겨갖고 안에가 썩었어요. 비어 있어요, 공간이 많이. 그래가지고 제가 입구를 이렇게 해가지고 말벌 방지망 해가지고 이렇게 해놨는데 공간이 꽤 넓더라고요. 이게 뭐 혹처럼 생겨가지고, 예, 공간이 엄청 넓습니다. 이 안에가.
그래서 목청을 한번 받아보려고 만들어 봤어요. 내년이든 후년이든 들면 좋고 뭐 안 들어도 뭐 어쩔 수 없는 거죠. 벌들한테 여건이 안 맞으면 안 들 수도 있고 조건에 다 부합되면 들어오겠죠. 근데 여기가 해는 잘 안 비치는 것 같아요. 나무가 이쪽으로 많이 뺐, 근데 공간은 좀 있어요. 있기는 이렇게 꼭대기 쪽으로 이쪽 앞쪽에 나무 가쟁기만 몇 개 쳐주면, 예, 나무 가지만 몇 개 쳐주면 벌이 뭐 들어가고 나가고 하는 데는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일단 만들어 봤습니다. 미리미리 내년을 준비해야지요. 예. 누가 여기도 이렇게 벌통을 놨었어요, 자리가. 근데 여기 앞이 좀 많이 막혀 있어요, 나무로. 그래서 안 되니까 가져간 것 같아요, 벌통을. 예. 자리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괜찮은 것 같아요. 예. 내년에 아니면 후년에 들길 바라는 마음에서 했습니다. 예. 감사합니다.